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여러분들은 요즘 이재명 대표의 민주당의 상황이 어떤 상황이라고 좀 보시나요? 아마 이제 그 정치에 대해서 최근 들어 관심을 끊으신 분들도 많다 보니까 갑작스럽게 이제 그런 생각을 해본다면은 요즘이야 뭐 이재명이야 잘 나가고 있지 않나, 민주당이 좀 잘 나가고 있지 않냐, 뉴스를 보면은 모든 얘기가 뭐 명태균이다 뭐다 이런 걸로 도배가 되어 있는 상태인데 민주당이 국민의힘을 공세를 지금 펴고 있고 그리고 또 뭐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도 떨어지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재명이 잘하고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제가 그런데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정반대입니다. 오히려 제가 봤었을 때는 이재명이가 겁을 많이 먹었구나라는 생각이 계속 들거든요. 만약에 이제 한 가지 사건만 있었다라고 한다면 제가 그렇게 확정적으로 말씀을 못 드릴 텐데, 사실상 11월이 다가오면서 그리고 또 11월이 되고 난 뒤에 지금의 민주당이 보여주고 있는 모습을 보면은 야, 진짜 얘네들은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투명스러운 거 아닌가, 너무 투명한 거 아닌가, 너무 자기들이 지금 겁먹었다라고 하는 걸 다 드러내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아니 뭐 객관적인 지표가 있는가, 뭐 윤석열 정부의 지지율은 떨어지고 있고 뉴스를 봐도 다 도배가 되고 있는데 왜 너만 그렇게 생각하냐라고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유는 간단합니다. 민주당이 상식적인 모습을 보여주면은 그게 민주당의 위기의 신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민주당이 만약에 본인이 생각하기에 잘 나가요. 자기들이 지금 힘이 세요. 그러면 어떤 얘기를 하겠습니까? 개 같은 소리를 하는 거예요. 개떡 같은 소리를 그냥 아무거나 막 지껄여대는 겁니다. 그게 이제 가장 극렬하게 나타났던 게 뭐였습니까? 총선 끝난 직후. 그리고 또 21대 국회. 그럴 때 이제 그 윤석열 정부 초창기의 모습을 우리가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얘기들을 합니까? 얘네들이. 국민적인 무슨 뭐 상식에 맞는 얘기를 하나라도 합니까? 무조건 무슨 뭐 김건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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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건희. 그리고 또 처럼의 어떤 그런 애들 같은 경우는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입에 담을 수도 없는 막 저질스러운 막말 이런 것만 그냥 막 일삼고, 21대 국회 같은 경우는 총선 직후 얘기가 어떻습니까? 윤석열, 김건희는 살인자다 뭐 이딴 소리 나고 앉아있지. 국민적인 어떤 상식에 맞는 얘기가 하나도 없었잖아요. 딱 기준이 그러니까 한 가지인 겁니다. 개딸이라고 하는 애들은 정신병자들이잖아요. 정신병자들이 좋아할 법한 얘기는 정신병자들이 좋아하는 소리잖아요. 그러니까 맛이 간 그런 소리 아니겠습니까? 그런 소리를 민주당이 당당하게 하고 있으면은 지들의 뭔가 자신감이 있다라는 방증인 것이고, 그게 아니라 잠깐 이제 좀 개딸에서 멀어져가지고 일반 상식적인 국민들에 맞는 그런 얘기가 나와. 이거는 뭐겠습니까? 거꾸로 자신감이 별로 없다. 약간 좀 눈치를 봐야 되는구나. 요렇게 이제 우리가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간단하죠, 그렇죠? 이런 차원에서 이번에 갑작스럽게, 정말로 갑작스럽게 이재명이가 뭘 결정했습니까? 금투세 폐지에 동의하기로 갑작스럽게 결정을 했어요. 주식시장이 너무 어렵다 이런 지금 소리라고 앉아있는데, 생각해 보십시오. 한국의 주식시장이 무슨 뭐 한 달 전에 좋았습니까? 두 달 전엔 좋았습니까? 금투세 그 미친 척하고 그거 밀어붙이고 있었을 때 그때는 좋았습니까? 계속해가지고 나빴단 말이에요. 갑자기 유독 무슨 뭐 오늘만 나빠진 게 아니에요. 그런데 왜 이재명이 갑자기 튀어나와가지고 금투세 유예도 아닙니다. 금투세 폐지를 갖다가 주장하고 나섰을까요?
무슨 변화가 있습니까? 딱 한 가지 변화밖에 없는데요. 11월이 됐다. 그렇지 않습니까? 11월 달에 자기에 대한 선거 결과가 나오게 되니까 벌써부터 여론이나 이런 것들에 예민하게 민감하게 자기가 변화하면서 약간 좀 내가 보수적인 우클릭, 보수적인 우클릭도 아니고 그냥 상식적인 국민들이 좋아할 법한 그런 이제 선택을 해줌으로써 약간의 이제 그 여론을 지금 벌써부터 조장하기 시작하는 거, 이렇게 이제 우리가 보면 되는 거예요. 바로 직전까지만 하더라도 진성준이가 뭐라고 했었습니까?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무조건 금투세 밀어붙이겠다, 그거 아니었습니까? 여당의 그 야당의 이제 그 최고위원들도 금투세 조금 유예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너무 강하게 밀어붙이지 않고 유예 쪽으로 갑시다 라고 해도 미친 척하고 계속해가지고 밀어붙여야 된다. 한 번도 안 해보고 어떻게 그런 결정을 할 수가 있어. 내년에 일단 한번 해보고 나서야 그래야지 할 수가 있는 것인지 해보지도 않고 어떻게 하냐, 이렇게 주장했던 게 바로 몇 주 전에만 해도 그런 얘기를 했던 진성준이가 뭐라고 이번에 얘기합니까? 금투세 폐지 따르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얘네들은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뭔 거예요? 무슨 뭐 사상이나 이념이나 철학 이런 거 없습니다. 모든 게 그냥 이재명 한 명 위주로 결정이 되게 되는 거예요. 그나마 금투세 문제 같은 경우는 이재명과 진성준 두 사람이 약간의 의견차를 보였던 그런 이슈긴 했었습니다. 진성준이가 끝까지 이제 금투세 밀어붙이려고 했었는데 지가 보기에도 11월 달에 이 상황이 녹록치가 않으니까 11월 달에 민주당의 상황이 14, 15, 25, 3일에 걸쳐가지고 좋을 리가 없다 보니까 우리끼리 내분을 일으키서는 안 된다 해가지고 살짝 꼬리 내밀고 지금 저런 식으로 하는 거 아니겠어요? 제가 봤을 때 11월 지나고 나면은 두고 보십시오. 만약에 민주당이 판단하기에 여론이 그래, 그 괜찮았네, 뭐 선거가 다 지나고 난 뒤에도 꽤 괜찮네, 그러면 이제 금투세가 아니라 무슨 뭐 또 다른 이름으로만 희한하게 또 바꿔가지고 그래가지고 뭐가 있으려나, 금융 무슨 뭐 또 뭐 자율제, 금융 무슨 뭐 신뢰제 뭐 이딴 뭐 소리 또 만들어 대면서 금투세랑 똑같은 걸 이름만 바꿔가지고 밀어붙일 겁니다. 제 말이 틀릴까요? 한번 두고 보십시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주식 투자하신다, 금투세는 미친 법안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민주당 쟤네들은 무조건 여론에 취약하게 저런 식으로 반응할 수밖에 없는 애들이기 때문에 끝까지 우리가 관심을 갖고 끝까지 정치에 대한 관심을 놓아서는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그거를 지키기 위해서라도. 바로 직전까지만 하더라도 민주당이 어떤 얘기도 있었냐? 2024년도 9월이었습니다. 9월. 그때 이제 김영환이가 역대급 망언을 했었죠. 증시가 우하향하게 된다. 금투세가 도입이 됨으로써. 아, 그러면 그냥 인버스에 투자하면 되는 거 아니냐? 이게 진짜만 난리가 났었죠, 커뮤니티에서. 나라 망하는데 지금 그러면 베팅하라는 거냐? 주식 지금 망하는데 베팅하라는 거냐? 이것 때문에만 난리가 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때도 민주당이 뭐 하지 않았어요? 유예하겠다라고 결정 내리지 못했습니다. 이 난리가 났음에도 불구하고. 근데 갑자기 아무 난리도 없는데 갑자기 이거를 갖다가 안 하겠다? 금투세를 갖다 폐지하겠다? 이유는 그냥 딱 한 가지 뭐다? 이재명에 대한 선고가 무섭고 떨리기 때문에 그거 말고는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민주당이 겁을 먹었다라는 게 잘 보여주는 게 또 뭐냐? 명태균과 관련된 논란인데요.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11월 14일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불과 이제만 한 주, 두 주 정도밖에 안 남았단 말이에요. 이런 상태에서 민주당이 가지고 있는 카드라고 한다면 다 꺼내야 됩니다.
이미 그거를 꺼냈어요. 그거를 꺼내놓고 딱 지난주를 생각해 보신다면은 금요일날 명태균과 윤석열 대통령 두 사람의 통화 녹취 공개를 하고, 그리고 토요일날 바로 어떻게 했습니까? 장외 집회 열어가지고 막 그냥 뭐 사람들 끌어모으겠다라고 했는데 망했죠. 지네들 주장에 따르면 30만 명이 모였다라고 하는데 경찰 추산 17,000명이 모였거든요. 안 모인단 말이에요, 사람들. 김건희 여사에 대한 이슈가 너무 케케묵은 이슈다 보니까 안 모인단 말입니다. 그러면 지금이라도 민주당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무조건 지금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이슈를 14일까지는 끌고 가야 돼요. 벌써 그런데 11월에 지금 한 주가 지나고 있지 않습니까? 남아있는 게 한 주밖에 안 남아있는 상태인데 뭐로 끌고 가겠냐고요. 명태균의 녹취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추가적인 어떤 결정적인 녹취가 있었으면 공개를 해야 되겠죠. 공개하기는 공개를 했습니다. 근데 그 녹취가 뭔지를 보니까 명태균과 지인이라고 하는 사람이 대화를 나눈 거예요. 이거는 2022년도 6월 달입니다. 그러니까 6월 달이라고 한다면 취임 이후잖아요. 자, 그러니까 명태균과 지인이 대화할 때 뭐라고 얘기하는지를 들어보니까, 아침에도 내가 대통령한테 김영선 의원 내가 영상 편집했던 거 그거 내가 편집했었는데 그거 앞에다가 사진 하나 넣고 그거 보내줬는데 대통령께서 나한테 고생했다, 축하한다 이렇게 나한테 얘기를 하더라. 그리고 김건희 여사 같은 경우는 무슨 뭐 사용하는 전화가 뭐 3대 가까이나 있고 뭐 나랑 이런 식으로 뭐 통화까지도 한다. 대통령이랑도 지금 뭐 계속해서 통화한다. 이거를 취임 이후에도 자랑하는 듯한 그 얘기를 지인과의 대화를 또 이번에 민주당이 공개를 했습니다. 근데 문제가 뭐예요? 아무도 관심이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아마 이 녹취로 어? 그런 게 있었나? 성제준이 얘기하니까 그런 게 있었나 보네 싶으신 분들도 많을걸요. 별로 이게 타격이 없습니다. MBC만 지금 뭐 세상이 막 뒤집어진 것처럼 전할리를 치고 있지만 별로 이게 타격이 없어요. 왜? 명태균과 윤석열 대통령 두 사람의 통화 녹취를 공개하고 난 뒤에 명태균과 지인 대화를 공개하다 보니까 이게 무슨 파급력이 있겠냐고요. 파급력이 있었으려면 뭐가 공개가 됐었어야 되는 겁니까? 명태균과 김건희. 이 정도는 나왔어야 되는데 안 나오거든요. 왜? 제가 보기에는 없기 때문인 거 아닌가. 명태균 씨가 지금 뭐라고 얘기하냐? 그 지금 지인과의 대화가 공개되고 난 뒤에 자기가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민주당이 대통령과 영부인과 관련돼 있는 추가 녹취로 가지고 있지 않다. 국민 상대로 사기치지 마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렇다라 그래가지고 지금 명태균 씨가 정신 차렸다 그 뜻은 아니에요. 명태균 본인 스스로도 같은 경우도 살기 위해서, 검찰을 자극하지 않기 위해서, 현재 지금 윤석열 정부를 자극하지 않기 위해서 저런 식으로 그나마 쉴드 치려고 애를 쓰는 겁니다. 왜? 뭐라고 또 얘기하고 있냐? 민주당은 대통령 영부인 추가 녹취가 없다. 국민을 상대로 사기치지 마라. 이 얘기는 바꿔 얘기하면 무슨 말이겠어요? 민주당은 없다. 누구는 있다? 내가 가지고 있다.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계속해가지고 명태균 씨가 bluffing하고 있습니다만, 제가 봤을 때 명태균이가 무슨 뭐 김건희 여사랑 통화했던 내용을 가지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게 공개가 될 가능성은 11월 때까지는 결코 없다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 같은 경우는 어떤 거예요? 금투세도 부랴부랴 폐지를 시키겠다 이러는 것이고, 지금까지 아무런 반응이 없었던 걸 갑자기 왜 폐지를 시키겠냐고요.
그것이야말로 뭐다? 오히려 민주당이 지금 겁을 먹었고 이재명이가 겁을 먹었다는 방증인 겁니다. 사법부도 자극해서는 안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딱 이번에 어떻게 하는 겁니까? 심우정 검찰총장까지도 원래 탄핵하겠다라고 난리를 쳤다가 그것도 보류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다 지금 뭐예요? 한 가지 맥락으로 흘러가고 있는 것이죠. 지금의 민주당 같은 경우는 존재해서는 안 되는 당입니다. 반드시 이거는 위헌적인 정당으로서 없어져야 되는 당인 것인데 사법부가 현명한 판단을 통해서 이재명에 대한 정의 구현을 통해 가지고 이재명 한 명만 구속이 된다면 민주당은 다 같이 사라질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거를 너무나 잘 알고 있다 보니까 민주당이 저렇게 바들바들 떨고 있는 것이죠. 지금의 우리 여당과 대통령실은 국민들이 요구하는 걸 변해야 된다라고 요구하는 걸 변하기만 하면 됩니다. 우리는 변해가지고 조금만 노력만 해준다면 민주당은 알아서 침몰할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보수 정부는 성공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